오늘은 제가 노후 준비를 끝내는 아주 간단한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특히 젊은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젊은 시절에 자동차 한 대만 사지 않으면 노후 준비는 간단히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영상 후반부에 이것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는데, 근데 이게 왜 가능하냐 하면 복리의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복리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 원리는 아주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복리를 두뇌로 이해하는 사람은 많지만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드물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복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복리에 대해 얘기할 때마다 등장하는 얘기는 그 뉴욕 맨하탄입니다. 1626년 네덜란드의 서인도 총독 피터 미뉴이트는 인디안으로부터 맨하탄 섬을 단돈 24달러에 사들였습니다. 인디언들이 이 돈을 연 이자율 8% 복리로 운영했다면 397년이 지난 지금 이 돈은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제테크 책에 많이 등장하는 질문입니다. 네이버 이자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면 그 당시 24달러는 현재 약 1342조 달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복리가 아닌 단리로 운영을 했다면 이 돈은 지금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역시 네이버 이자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면 그 당시 24달러는 현재 약 786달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단리하고 복리의 차이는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저는 복리를 얘기할 때는 항상 1342조 달러 대 786달러라는 이 숫자를 기억하라는 말을 합니다. 유명한 미래학자인 제레미 레프킨의 엔트로피라는 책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종이를 반으로 42번, 44번 접으면 종이의 두께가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고 50번을 접으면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이다. 얇디 얇은 A4 용지를 50번만 접으면 그 두께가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가 된다는 걸 알면 사람들은 놀랍니다. 그 정도로 두꺼워지냐고 생각하면서 많이들 놀랍니다. 그러면 만약 종이를 91번 접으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그 두께가 우리 우주를 벗어나서 안드로메다 은하에 이르게 됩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그 거리가 우리 은하로부터 지구로부터 약 230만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즉 빛이 230만 광년을 쉬지 않고 가야 도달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하지만 그 거리는 A4 용지를 불과 91번만 접으면 간단히 도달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것이 복리의 힘입니다.
제가 판단하기에 복리의 원리를 가장 잘 이해한 사람은 워런 버핏입니다. 워런 버핏은 어린 시절에 복리의 원리를 터득하고 앞으로 큰 돈을 벌 수 있겠다는 생각에 굉장히 흥분을 했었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젊은 시절 자기 약혼자 아내에게 약혼 반지 사줄 때를 회상하면서 그 당시 자기 자산의 6%를 반지를 사는데 소비함으로써 미래 가치로 측정하면 수백만 달러를 지출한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소비를 할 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충동적으로 뭔가를 소비하고 구매하고 그러고 나서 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보통 사람들이 두뇌로만 복리를 이해하고 진정으로 실제로는 복리를 이해하지 못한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복리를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충동 구매라든가 작은 돈을 하찮게 여기는 그런 행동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복리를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그 돈이 미래에 얼마나 큰 돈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워런 버핏은 약혼 반지를 사주면서 이 돈이 미래에 얼마나 큰 돈이 될 것인가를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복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워렌 버핏 얘기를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베스트셀러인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워렌 버핏은 10살 때부터 투자를 했습니다. 빨리 시작해야 복리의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만약 워렌 버핏이 남들과 같이 10대와 20대에 경험을 쌓는다고 여행을 다니고 알바를 하고 그러고 나서 30세부터 투자를 해서 60세에 은퇴를 했다면 그의 재산은 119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50억 원 정도에 불과할 것이라고 합니다. 즉 현재 가진 자산보다 99.9%가 더 적은 돈입니다. 짐 사이언스라는 투자자는 1988년 이후 연간 66%의 수익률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재산은 210억 달러로 워렌 버핏 재산의 25%에 불과합니다. 연간 수익률이 워렌 버핏의 3배인데 그의 재산은 겨우 25%에 불과한 이유는 그가 워렌 버핏보다 투자 기간이 짧기 때문입니다. 워렌 버핏의 재산은 845달러인데 이 중에서 99.6%는 50세 이후에 이룬 것이고 96.5%는 60대 중반 이후에 이룬 것입니다. 그만큼 시간이 중요합니다. 복리의 효과가 쌓여서 시간이 흐른 후에 그 진가가 제대로 발휘됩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가서 왜 자동차 한 대만 사지 않으면 노후 준비가 다 끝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인기 있는 현대 팰리세이드의 시세를 네이버로 검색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자동차 가격이 약 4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사이입니다. 그래서 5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1년에 주행거리가 약 15,000km가 되면 고급 차량의 경우는 기름값, 세금, 보험료, 정비료 등등을 합쳐서 1년에 약 850만 원에서 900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약 5년 반에서 6년 정도 자동차를 타면 차량 유지비로 5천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즉 자동차 한 대를 약 6년간 타면 1억 원이 들어갑니다. 자동차 구매비 5천만 원, 그리고 유지비, 차량 유지비 5천만 원, 그렇게 해서 약 1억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사회생활을 막 시작한 30대의 젊은 분이, 30세의 젊은 분이 자동차를 사지 않고 이 돈으로 만약에 리츠 주식을 샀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즉 리츠 주식을 1억 원어치를 샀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표는 삼성증권에서 최근에 발행한 보고서에 나오는 내용인데, 최근 리츠의 수익률이 연간 7%가 넘는 것은 그야말로 수두룩벅적합니다. 예를 들면 이 표에 의하면 JR 글로벌 리츠는 연간 약 9%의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이 표에는 없지만 제가 좋아하는 미래에셋 메츠리츠 같은 경우도 제가 얼마 전에 계산을 해봤는데 수익률이 연간 7%, 9%에 가까웠습니다. 참고로 그 증권사 보고서에서 제시하는 그 통상의 목표 주가는 믿을 수가 없지만 이런 배당률과 같은 수치는 믿을만 합니다. 오히려 배당률은 보수적으로 보는 경향도 있습니다. 자, 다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30세의 젊은 사람이 차를 사고 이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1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 1억 원으로 차를 사는 대신에 JR 글로벌 리츠나 미래에셋 메츠리츠 주식을 샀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리츠 주식을 60세가 될 때까지 보유합니다. 그러면 자동차를 사고 유지하는 대신에 이 돈으로 리츠 주식을 투자했을 경우 이 돈이 60세에 얼마로 늘어났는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 계산은 지금 보시는 공식을 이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돈은 대략 13억 2천만 원이 됩니다. 물론 계산을 간편하게 하기 위해 세금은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IS 계좌 등을 이용하면 세금을 이연하거나 절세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드린 말씀은 제가 어떤 방송에 출연했을 때 경제적으로 어렵고 막막한 사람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겠냐는 질문을 받고 생각했던 답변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인생 중간에 돈이 많은 것은 중요하지 않고 인생 마지막에 결국 돈이 있냐 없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년이 중요하다는 말을 합니다. 젊어서 어렵게 살다가 말년이 행복하면 결국 잘 사는 인생이고, 젊어서 돈이 많다가 그래서 많은 걸 누리다가 말년이 불행해지면 그 인생은 결국 불행한 인생입니다.
지금 경제적으로 어렵고 막막해도 말년을 잘 준비해서 잘 보내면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복리의 원리를 터득하고 실천하면 누구나 행복한 인생을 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리츠에 1억 원을 투자하면 30년 후에 13억이 되는 건 이게 뭐 고도의 투자 비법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또 주식에 대해 많은 어떤 그 지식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젊을 때 자동차 한 대 안 사면 노후 준비는 이걸로 그냥 간단히 끝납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단한 걸 사람들은 하지 않고 나중에 노후 자금 때문에 전전긍긍합니다. 소비를 할 때는 커피 한 잔이 미래에는 50만 원이 되고 자동차 한 대를 안 사면 미래에 50억이 쌓인다는 생각으로 절약을 하고 이 돈으로 투자를 하면 지금 경제적으로 막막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나이를 먹어서는 안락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미래학자 최윤식 작가께서 쓴 앞으로 3년 대담한 투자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S&P의 역사적 평균 수익률은 연 10%라고 합니다. 젊은 시절 월급을 받을 때마다 투자를 해서 모은 1억 원을 연 10% 수익으로 투자하면 20년 후에는 8억 원이 되고 그렇게 되면 매년 그때부터는 8천만 원의 수익이 나옵니다. 만약 좀 더 일찍 시작해서 30년을 투자하면 그 돈이 20억 원으로 불어납니다. 그러면 매년 2억 원의 수익이 생깁니다. 이 복리의 마법을 20대의 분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즉 젊은 시절 1억 원만 모으면 노후 준비는 끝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젊은 시절 자동차 한 대만 사지 않고 그 돈으로 투자를 하면 노후 준비는 끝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